내년 3월 돌봄 요양 서비스가 완전히 바뀝니다. 몸은 불편한데 장기요양 등급은 안 나와서 아무 도움도 못 받았던 분들, 이제 돌봄 사각지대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다. 2026년 3월 27일부터 통합돌봄이 전국에서 정식으로 시행이 됩니다. 이 제도는 의료, 요양, 가사지원, 이동지원, 주거 수리, AI 안전 확인까지 필요한 서비스를 한 사람에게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서 제공을 하게 됩니다. 가장 큰 변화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등급이 없어도 가능하다. 65세 이상 어르신이거나 혹은 장애인이거나 또는 지자체가 혼자 생활이 어렵다 이렇게 판단하게 되면 지원 대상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는 본인이 신청하지 않아도 장기요양 등급에서 탈락한 분들 또는 병원에서 막 퇴원한 분들처럼 위기 상황에 있는 분들은 주민센터 공무원이나 복지기관의 담당자들이 직권으로 대신 신청을 해주게 됩니다. 서비스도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방문진료, 방문 간호는 물론이고 기존에 없었던 방문 치과관리, 약사 복약 지도, 집안 수리, AI 안전 확인, 이동 지원까지 모두 포함이 됩니다. 내년 3월부터 돌봄은 등급이 있느냐가 아니라 이 사람이 지금 돌봄 서비스 혹은 도움이 필요한가, 바로 이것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아래에 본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시니어 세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